네, 안녕하세요. 044 유저 리브입니다. 자, 벌써 3시에요. 3시 반, 3시 44분이에요. 내일 아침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베부 발견을 했고, 이제 우베부 이제 어디 안 가게끔 계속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불감자를 채워주었고요. 불감자 깔아서 양각 잡아줬고, 개 피해주고요, 한번. 네, 그렇게 해서 때려주었습니다. 이거 아마 초반부터 아마 잘 된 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곤충학자 보이고 곤충학자는 안 가고요. 아, 여기서 플래시로 잡아, 인형 안 써 플래시로 잡을까 생각했는데, 차라리 인형으로 좀 거리를 좁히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인형 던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좀 키워두었지만은 안전하게 혹시 몰라서 불감자 깔아주고, 네, 죽어주었습니다. 불감자 깔아주고 플래시 테레다 플래시 써서 잡아주었습니다. 아깝긴 해요. 그래도 노란 인형 던져주고 이제 곤충학자 쪽으로 견제를 해주면서 불감자도 채우고, 저는 이제 해독기 앞에다가 인형 깔아서, 이거 아까웠어요. 굉장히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보드가 불감자를 깔아서 막으려고 그랬는데 안 막혀졌고요. 이제 포워드 주시하면서 돌진 오면은 때려주려고 했고요. 근데 포워드가 이제 그걸 보고 짧게 이제 해가지고 저의 평타를 빼려고 했죠. 추적 끊기게 하게끔. 굉장히 영리해요, 포워드. 여기서는 이제 샤먼 쪽 그쪽을 안 가주더라고요. 포탈을 가주지 않더라고요. 아마 포탈 쪽으로 가면 이제 빨간 인형 채워지고 또 이제 빨간 인형 던져지면서 어차피 주술 거고, 그리고 해독 견제가 될 거기 때문에 슈퍼포탈 쪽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포워드 봐주면서 포드가 이제 돌진 실수해줘서 약간 여기서 이제 약간 왼쪽으로 꺾었어야 했어요. 왼쪽으로 약간 해서 벽에서 좀 멀어져서 스턴을 안 받게끔 그게 좋긴 하는 게 좋았는데, 네, 포워드가 그래도 돌진, 제 스턴 돌진 실수해줘가지고 포워드를 잡아줬죠. 그래서 이제 노란 인형은 중간에 깔고 빨간 인형은, 네, 빨간 인형은 이쪽에 던져줬습니다. 여기 해독기가 아마 아니다. 떨렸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제 노란 인형 텔 타서, 네, 잘 피해. 아, 구출은 됐으면 그래도 양념이 잘 됐죠. 그래서 포워드가 공 썼지만은, 네, 잡혀주었고요. 아니다, 우베부가 이제, 치료, 우베부가 이쪽에 빠졌었을 거야 아마. 갔다 왔네요. 이제 플래시로 곤충학자 다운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우베부는 힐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곤충학자 주술까 하다가 그냥 안전하게 포워드 터널링을 했고요. Tunneling 안 주는 걸 선택을 했고요. 이제 아마 우베부 여기서 이제 인형 나침반이 의자 쪽에 왔어가지고 혹시 있나 했는데 역시 없었고요. 무슨 곤충학자를 죽고 싶었는데 주변에 의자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곤충학자를 못 주웠고 빨간 인형 텔 다시 타서 시차만 반응한 걸 텔 타서, 예, 때려줬고요. 근데 이거는 우베부랑 약간 좀 구출이 좀 늦어서 가지고, 예, 포드는 그냥 그대로 날라갔었죠. 이제 곤충학자 공장 쪽으로 이제 인형을 던진 이유가 우베부가 이제 곤충 이제 저쪽으로 빠졌었죠. 공장 쪽으로 빠졌었거든요. 그랬어가지고 이제 공장의 도끼를 돌리겠다, 아니면 이제 공장 쪽에서 치료를 하겠다 싶어가지고 아까 노란 인형은 포워드 쪽, 빨간 인형은 하나는 의자 앞에, 하나는 공장 쪽으로 이렇게 던져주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우베부를 무리하게 이제 터널링하지 않고 또, 곤충. 그래서 이제 공풍참은 좀 안 됐고, 샤먼 이제 포탈 끊어줌으로써 네, 다운됐고요. 이제 우베부 이제 일어나겠다 싶어서 우선 샤먼 다운된 거 보고 우베부를 때려주는 게 맞긴 한데 그냥 샤먼을 주워줬습니다. 혹시나 해서 걔 때문에 또 이제 거리 좁혀지고 또 샤먼은 또 날아가는 상태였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드 터지기 전에 우베부 잡고 할까봐 안전하게 샤먼 주셨습니다. 마무리죠. 곤충학자는 플 써서 잘 빠졌죠. 빠져넘는 거, 넘는 거 보고 확정적으로 맞춰주었고요. 이거는 이제 초반부터 이제 중반, 초반에 약간 좀 터널링이 끊기긴 했었지만 그래도 중후반에 양념도 잘 묻히고 또 치료도 견제해주고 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나 우베부가 한번 다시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 우베부가 이쪽 해석기가 떨렸었는지 아니면 이제 그랬을 거야. 아니야. 해석기 떨리진 않았고 공장적으로 빠지는 거 생각을 기억하고 그쪽으로 인형을 던진 거였어요. 그래서 치료 이제 곤충학자랑 우베부랑 치료했는데 우베부만 치료되고 곤충학자는 이제 치료 못하고 플래시로 마무리당하고 그랬었죠. 그랬을 거야 아마. 지금 거의 4시 다 돼가가지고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자, 그럼 저는 조금이라도 자보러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 맞죠 이거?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네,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리바.